안녕하세요. 이제 수업할 건데요. 수업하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2025 유아임용의 출제 경향은 어땠나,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2025 유아임용 시험은 완전 역대 최저의 경쟁률이었거든요. 요거 좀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원래 요게 이제 선발 인원이고, 요거는 1차 선발 인원, 원래 선발 인원이고 1.5배수로 하면 1차에 이제 이렇게 많이 뽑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건 올해 이제 지원자 수예요. 그러니까 사실 실질적으로 1차 경쟁률은 이제 요렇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2차까지 가서 최종으로 뽑는 게 요 인원이고, 요쪽에 있는 인원이 1차에서 뽑는 인원이니까 사실 1차 경쟁률이 그렇게 높은 게 아닌 거예요. 정말 해볼만 해요. 자, 2026 유아임용을 준비하신 선생님들 진짜 나 해볼만 하다. 이제 그런 걸 좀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작년 2025 유아임용이 어땠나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체적인 경쟁률이 큰 폭으로 하락했어요. 왜 그럴까요? 인원이 팍 늘었거든요. 올해도 또 늘 거예요. 인원이 늘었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유보통합 이런 거 있는데 유아교사 이제 안 뽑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공부를 다 그만둔 거예요. 전혀 아니거든요. 유아임용의 전망은 너무 밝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지선과 함께 진짜 열심히 공부하시면 올해 꼭 합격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지금 경쟁률이 작년에 큰 폭으로 하락했고 모집 인원은 팍 늘었단 말이에요. 올해도 이제 그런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원래 이런 추세는 계속해서 가거든요. 자, 최종 선발 인원이나 1차 선발 인원이 증가한 거예요. 아, 우리가 공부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전국 평균 경쟁률의 1차 시험의 실질 경쟁률은 한 10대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최종 경쟁률이 이제 15대 1, 원래 15대 1인데 이거는 이제 최종에서 2차 가서 뽑는 인원이고 1차 경쟁률을 봤을 때는 10대 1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와, 정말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동안 기출이 어떻게 변화되어 왔나? 기출문제 지금 우리가 기출 변형반이니까 기출문제 지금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 그거를 좀 빨리, 빨리 알려드릴게요. 빨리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5년간의 출제 경향을 좀 분석해보고 제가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주요 변화나 트렌드, 문제 유형이나 출제 비율이나 출제 영역 뭐 이런 것들을 좀 볼 거예요. 자, 그런데 영역별 출제 빈도하고 중요도 이런 거 보면은 세부 주제별로 전체적으로 다 나요. 이런 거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제 뭐냐 하면은 합격선 추이, 점수 전략 뭐 이런 것들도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시험 일주일 전 되면 뭘 공부해야 되나, 최신 트렌드 뭘 공부해야 되나, 서술형 문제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제가 개인 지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 유아임용 이제 뿐 아니라 그동안에 2025는 아직 이제 점수가 안 나왔잖아요. 시험은 봤지만, 그래서 이미 이제 1차, 2차 점수가 나온 요걸 보면은 전국 평균을 내면은 10년 동안 이렇게 변해왔어요. 자, 1차 평균이 2024, 2023은 좀 높았고 2022는 굉장히 낮았어요. 옛날에 뭐 69점대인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대체로 점수가 높아요. 그렇죠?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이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여기 보시면 2차 보세요. 와, 2차는 와, 진짜 점수가 이렇게 높구나. 와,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2차 풀 패키지를 갖고 있는 이유가 다 있구나. 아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2차 풀 패키지를 갖고 있는 거는 이지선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이와 같은 풀 패키지를 완벽하게 가르쳐 드리는 건 이지선밖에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제가 왜 그런지 아시겠죠? 1차만 붙는다고 되는 건 아닌데 1차를 붙어야 또 2차도 볼 수 있는 건 맞아요. 근데 나중에 2차 공부 정말 꼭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일단 1차에 대한 그런 기출을 볼 거지만 2차도 잠깐 말씀드렸어요. 자, 전국적인 트렌드 보시면은 자, 1차 시험 커트라인이 옛날에 낮았다가 점차 상승해갖고 2023, 2024는 전국이 되게 높았던 거예요. 2차 시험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 점수가 높은 거죠. 자, 그래서 여기 경쟁률 2025가 역대 최저 경쟁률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진짜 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모집 인원이 계속 작년에 팍 늘었거든요. 올해도 또 늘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추세가 있는 거거든요. 자, 선생님들께서 정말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목할 만한 점, 자, 이제 사상 최저다 뭐 이런 것도 아시고, 자, 시험 대비 전략. 자, 1차 시험 같은 경우에 점수가 높으니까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요즘에 높아졌으니까. 그리고 2차 시험도 90점 이상 받아야 되니까, 와, 이지선 교수와 함께 2차도 패키지로 준비할 수 있으면 완스탑으로 합격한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구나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역별 특성 이런 거 이제 고려해 보시고요. 정말 열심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아임용 시험 문제를 이제 분석을 했어요. 요거는 2024 시험, 2025도 시험 쳤으니까 2024, 2025 유아임용을 기준으로 해서 1차 시험 문제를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이제 뭐 보면은 출제 영역은 이와 같이 전반적으로 다 나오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다 나온다. 문제의 특징 보시면은, 자, 이제 진짜 선생님들께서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게 문제의 특징이죠. 자, 2025 유아임용 시험이 어땠습니까? 2024, 2025 최근 거니까.
실제 교육 현장 상황을 제시해요. 와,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본서만 읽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 실제 교육 현장 상황을 제시를 하고 대응 방법도 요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론적 지식. 자, 이론적 지식을 실제로 적용하는 능력을 또 평가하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발달 단계 뭐 이런 것들을 이해하려고 해야 돼요. 발달 단계에 따른 발달 단계를 책에서 그냥 외우는 것만으로 안 되고 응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구체적인 교육 이론이나 학자의 견해 이런 것들도 모르면 안 돼요. 제가 다 알려드려요. 근데 기본적으로 단순하게 막 암기하고 뜻도 모르고 암기하고 이러면 안 되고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정말 잘 가르쳐 드리잖아요. 특히 이 강의에서도 자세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학자의 견해를 어떻게 해요? 그냥 외우면 안 되고 적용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지선 유아임용 강의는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올해 문제 선생님들이 풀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올해 이제 선생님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셨냐면 시험장에 들어가서 시간이 모자란다 뭐 이러시는 거예요. 시간이 모자라는 게 왜 모자라냐 하면은 상황 분석을 해야 되고 대응 방안을 제시를 해야 되니까 와, 나 그냥 외운 거 그냥 이름 딱 써라, 용어 딱 써라 이런 건 할 줄 아는데 상황을 분석해야 돼요. 유치원의 상황이 이런데 여기서 어떤 발문을 할 겁니까? 얘네들이 막 애들이 막 말하는 거 교실 상황 막 해주고 문제로 지문으로 긴 지문으로 주고 여기서 어떤 교육을 할 수 있습니까? 설명하시오, 제시하시오. 이런 걸 내니까 상황 분석이나 대응 방안은 뭐지 막 기본서만 아무 생각 없이 막 외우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은 답을 못 쓰는 거예요. 그리고 막 쓰려고 해도 너무 많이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인출이 바로바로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출 분석도 기출 지금 변형반에서도 기출 문제를 가지고 요즘 추세에 맞게 문제를 싹 다 바꿨습니다. 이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자, 요즘에 시험 문제의 난이도 어떻습니까? 높다. 한마디로 높아요. 난이도 높고 요구하는 능력도 와 진짜 복합적인 능력, 종합적인 사고 능력을 요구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높은 수준의 전문성을 요구하니까 단순 암기는 가라. 안 돼요. 단순 암기로는 시험 붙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적용 능력, 응용 능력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폭넓은 지식, 유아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폭넓은 지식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각 영역별로 심도 있는 이해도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유아의 개별적 특성, 유아를 전체로 보면 안 되고 한 명 한 명 개별화된 유아로 봐야 하는 거예요. 개별적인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 방법, 이런 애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뭘 할 건가 이런 걸 물어봐요. 유치원 교실의 상황이 이런데 이건 어떻게 해석할 건가. 예를 들면 애들이 블록을 막 쌓고 있어요. 그러면 블록 얘가 쌓고 있는 거, 얘 작품 이런 걸 막 설명해주고 얘의 블록 쌓기 발달에 대해서 설명하라. 요번에 다 그런 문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요즘에 요구하는 그 능력을 대비하셔야 돼요. 이런 능력을 기르셔야 되는 거예요. 이지선 유아임용이 오면 문제 없어요. 다 이런 문제만, 저희가 원래부터 이런 문제를 다뤄왔거든요. 자, 최근의 트렌드 다시 보겠습니다. 놀이중심 교육과정 문항이 증가해요. 그러니까 블록놀이 하는 거 이런 것도 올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최신 교육 정책 이슈 관련 문항, 예를 들면 장애통합이라든지 뭐 그런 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례로 막 그런 게 나오니까요. 자, 그리고 서술형 문제가 너무너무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술형 문제 다 못 쓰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정말 대비 전략. 자, 우리는 1월부터 이렇게 이제 대비를 하실 건데 지금은 선행학습반이니까 12월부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유아교육 과정에 대한 심도 있는 학습이 필요한데 요거는 제가 조금 있다가 서술형 문제로 제가 또 다 대비를 이렇게 시켜드릴 거예요. 서술형 문제부터 오늘 조금 볼 거거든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심도 있는 학습. 자, 요즘 추세예요. 이게 심도 있는 학습. 그 다음에 논리적 글쓰기가 돼야 됩니다. 서술형 문제에다가 글은 막 완전 이상하게 써놓고 키워드만 중간에 딱딱딱 넣어놓고 그래갖고는 합격을 못하겠죠. 그렇죠? 한번 해보세요. 합격하는지. 아, 절대 합격 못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육하원칙에 맞는 정확한 문장 쓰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최신 교육 동향이나 정책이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요거 이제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 교육 현장 사례 중심의 학습을 해야 돼요. 실제 교육 현장 사례 중심의 학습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론과 실제를 연결하는 통합적 학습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건 정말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한 거지 뜻도 모르고 외우고 막 키워드 단어 외우고 그러는 걸로는 이제 시험에 합격을 못해요. 자, 선생님들께서 이런 걸 염두에 두시고 함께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진짜 선생님들하고 1년 내내 앞으로 공부를 정말 열심히 달려가겠지만은 지금 예습반에서 철저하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잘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뭘 볼 거냐 하면 10년간, 그러니까 시험은 11회 봤죠. 우리가 이제 추시를 본 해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거 10년간 출제 경향 간략하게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발달, 여기 이제 출제되었던 이런 내용들이에요. 발달에 있어서 심지어는 인지양식, 장의존, 장독립까지 출제가 되었어요. 특별히 발달 중에서 요즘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뭡니까? 구성주의, 피아제와 비고츠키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구성주의적 관점이 중요하게 생각되고 있지만 이것도 단순하게 용어나 개념만 묻는 문제는 아니에요.
이거보다는 굉장히 다양한 시각을 서술하는 문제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누리과정 이론이나 영역과 관련성이 높은 그런 문제, 그리고 기출에서 다루지 않은 그런 내용, 그동안 기출에서 다루지 않은 영역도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예상해 봐야 돼요. 자, 우리 기출 변형반에서는 예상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상이죠. 사상은 골고루 골고루 출제가 되어 왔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여기 철학자들 사상이 출제가 안 될 때도 많아요. 그래서 중요도가 조금 줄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근데 한 번씩 출제가 된다는데 또 문제가 있는 거죠. 출제가 되면은 되게 어렵게 출제가 돼요. 출제가 안 되는 해도 많은데 한 번 출제가 되면 또 어렵게 출제가 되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외워서 되게 그렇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상도 진짜 착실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놀이 너무 중요하죠. 뭐 지금은 놀이 중심 교육과정이니까 놀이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옛날에는 이제 놀이 이론에서만 딱 시험을 냈는데 지금은 이론 말고 있잖아요. 놀이 상황을 주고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교사의 지도 방법, 교사의 개입, 다양한 뭐 놀이 이론도 나옵니다. 물론 이론도 나오지만 지도 방법, 교사의 개입 이런 식으로 해서 넓게 공부하고 깊이 있게 진짜 놀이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뭐 2024 같은 경우에는 놀이 관찰이나 놀이 지도 이런 게 출제가 또 됐으니까요. 자, 그래서 주로 이제 예전에는 사회적 놀이, 인지적 놀이 이런 거 중심으로 이론 중심으로 나왔지만 지금은 진짜 볼 줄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현장에서 놀이를 아이들의 놀이를 보고 이해하고 지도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교사론도 이제 두루두루 중요한데, 자, 교사론은 논술과 2차에서까지도 중요하고요. 자, 부모교육 문제입니다. 자, 부모교육 보시면은 우리 2019 개정 누리과정에서는 부모와의 소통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2022에도 그렇고 계속 부모교육, 부모 상담 뭐 이런 것들, 학부모 참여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문제가 나고 있어요. 학부모 참여 수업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최근에 이제 뭐 토론하기, 학부모도 이제 부모교육 같은 경우에도 일대 다수로 이렇게 부모 교육을 막 하는 게 아니고 부모님들 모셔다가 이제 토론하기, 아니면 워크숍 진행하기, 그 다음에 학부모 공동체 구성하기, 부모 참여 수업이라든지 다양한 요런 내용들이 시험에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시면 2019 개정 누리과정 문제도 또 많이 나와요. 계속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단순 암기, 뭐 괄호 넣기, 뭐 고신문만 외워서 채워넣기 이런 게 아닌 거예요. 단순 암기를 넘어서서 심도 있는 이해를 타겟으로 하는 문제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2019 개정 누리과정 59개 내용을 그냥 내용만 외워서 되는 게 아니라 경험의 실제라든지 내용의 이해까지 두루두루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작년에는 안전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왔는데 올해는 조금 비중이 줄긴 했는데 작년, 재작년 2년 동안 계속 또 안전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온 거예요. 그게 이제 59개 내용 안에서 안전 되게 강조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총론, 뭐 놀이 지원 이런 식으로 해서 2019 개정 누리과정이 또 심도 있게 이해해둬야 되는 그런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지금 출제 경향까지 알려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요 이제 실전 문제를 좀 보실 건데요. 자, 실전 문제부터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요 문제도 이제 풀어봐야 돼요. 이 문제는 어떤 거냐 하면 요거는 아까 제가 OT 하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요건 이제 서술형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출제 경향을 요약한 그런 문제예요. 야, 여기 1페이지부터 좀 보시면, 자, 요거는 기출 변형 예습반 오늘 50문제를 드리는데 출제 경향을 요약한 그런 문제들이에요. 자, 그래서 유아과학 요렇게 문제, 요렇게 서술형 문제로 일단 요거 이제 백지쓰기처럼 해서 서술형 문제를 쫙 보실 수 있고요. 서술형 문제입니다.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몇 페이지부터 여기 9페이지부터는 이렇게 문제 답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이게 전체 한 58페이지 정도 되는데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돼요. 제가 이따가 설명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먼저 이 문제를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좀 전에 봤던 거는 백지쓰기 문제 형태, 그것도 50문제를 풀어야 하고, 오늘은 먼저 여기 1주차 문제가 되겠습니다. 1주차 문제, 기출변형 문제 1번부터 잠시 좀 보도록 하실게요. 자, 1번에 보시면은 이제 사상부터 출발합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구성주의에서 놀이의 가치를 학습과 동일하게 보고 있다. 구성주의에서는 놀이하고 학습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요즘 놀이를 통해서 학습을 하니까요. 자, 가를 읽고 동그라미 1에 기억을 채우고, 기억은 이제 누구 사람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기억과 피아제의 영향으로 유아의 생활 경험인 놀이는 학습이자 발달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기억이라고 하는 사람은 유아의 흥미를 끌어내기 위해서 놀이를 통한 학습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프레벨은 좀 비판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요 사람은 뭘 중요하게 생각했습니까? 민주시민으로서의 자질, 요걸 중요하게 생각했고, 탐구적 사고, 탐구학습 이런 것 좀 중요하게 생각, 사회탐구학습이라든지 탐구학습 뭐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해서 현대교육에 시사하는 바까지 큰 요 사람 누굴까요? 요 사람은 바로 듀이가 되겠습니다.
듀이라는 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흥미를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프레벨 유치원하고 관련도 있어요. 왜 그렇죠? 듀이가 세운 실험학교에 이제 유치부 있잖아요. 유치원 유아 단계의 학교. 여기다가는 프레벨을 많이 벤치마킹한 학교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프레벨은 음물 뭐 이런 것도 그렇고 너무 추상적이다 이러면서 또 비판도 했거든요. 그리고 민주시민 정말 강조했잖아요. 듀이가 쓴 책 중에 민주주의와 교육이라는 책도 있잖아요. 민주시민 너무 강조했고, 그리고 반성적 사고, 탐구학습 이런 걸 강조한 사람이 듀이고 현대교육에 시사하는 바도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1에 들어갈 것, 여기 1번에 보시면 가에서 기억을 채우는 것은 기억은 이제 이거 듀이가 되는 것이죠. 자, 듀이가 제시한 교육과정과 내용의 특징을 설명하라 뭐 이런 건데, 자, 여기 이제 교육과정과 교육 내용의 특징을 설명해야 합니다. 자, 여기 해설 자료에 이제 보시면은 교육과정은 어떤 교육과정입니까? 경험 중심 교육과정, 흥미 중심, 아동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교육과정은 아이들의 흥미와 경험을 중심으로 경험의 재구성. 자, 그래서 여기서 키워드는 흥미, 경험, 경험의 재구성 이런 것들이 키워드가 되겠죠. 경험 중심 교육과정이니까. 자, 그리고 교육의 내용은 듀이가 말한 경험 중심 교육과정의 교육의 내용은 실생활이고, 그리고 활동 중심, 애들이 막 활동하는 거 중심으로, 그리고 또래와의 상호작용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자, 이런 게 키워드들이고 듀이가 이야기한 교육과정, 교육의 내용 한번 좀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듀이는 아동 중심 교육과 경험 중심 교육을 강조했습니다. 자, 듀이의 교육관이고요. 듀이가 말한 굉장히 중요한 주요 개념들, 요거는 한번 꼭 봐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의 재구성이다. 교육의 원리, 그 다음에 교육의 방법에서 활동을 강조하고 있고, 형식적인 교육보다는 뭐 실생활과 관련된 요리, 방목, 목공예 뭐 이런 것들을 강조했고, 자, 그리고 선생님의 역할, 교사의 역할은 안내자, 조력자, 매개자, 관찰자 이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보았고요. 교육과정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재구성된다. 경험 중심의 중핵교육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듀이에 관한 그런 내용의 정리를 깔끔하게 해놓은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답에 교육과정. 아까 교육과정하고 교육의 내용을 물었기 때문에 교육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두었고, 그 다음에 교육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육하원칙에 맞게 문장을 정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 이제 유치원의 시간표가 여기 나와 있어요. 유치원의 시간표가 나와 있는데 나의 유치원을 고안한 사상가가 누군지 동그라미 1에다 쓰고 동그라미 2에 나와 같이 매일의 일과 주간 활동 등이 주기적으로 진행된다. 이거는 리듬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주기적으로 리듬을 가지고 진행되는 유치원은 발도르프 유치원 아니겠습니까? 리듬을 강조한 것은. 자, 그리고 여기 이런 발도르프 유치원을 만든 것은 슈타이너인데 이게 발도르프라는 것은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여기 오이리틈이 있어요. 오이리틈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수채화, 발도르프 유치원에서 특별히 미학적인 수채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인형극 보고 동화 들려주고 목공예하고, 자, 이런 것들도 발도르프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 하루 일과도 보시면은 자유놀이하고 여기 아침 모임에서 보시면 손유희하고 라이겐도 하잖아요. 자, 라이겐 같은 거 이것도 역시 몸짓이에요. 오이리트미도 그렇고. 자, 그리고 바깥놀이, 산책하기. 발도르프는 우리나라의 생태 유아교육과정하고 굉장히 많이 닮았거든요. 그래서 바깥놀이도 하고 주로 이제 이런 활동들을 봤을 때는 발도르프구나. 발도르프를 눈치챌 수 있는 그런 용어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발도르프구나 아실 수가 있습니다. 사상가를 쓰라고 했으니까 사상가는 슈타이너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2에다가는 뭐를 쓰라고 했습니까? 여기서 하루의 일과 주간 활동이 주기적으로 진행되는 이유는 리듬이 필요하니까 리듬 때문이겠죠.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것은 리듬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그래서 답을 한번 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1번의 답은 슈타이너이고 동그라미 2번에는 유아들은 리듬적인 주기에 민감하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리듬을 통한 규칙적인 일상생활 습관이 이 시기에 형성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리듬을 갖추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외적인 리듬을 통해서 내적인 리듬이 또 형성되기 때문에 외적인 리듬 뭡니까? 유치원 프로그램 같은 거. 그런 프로그램에 따라서 내적인 리듬, 유아의 마음속에, 머릿속에, 바이오 리듬 속에 리듬이 형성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발도르프 유치원은 리듬의 교육 원리를 일간, 주간, 월간, 연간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발도르프 유치원 특징 한번 보시면 슈타이너가 제시한 영유아기의 교육적 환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리듬, 질서다. 어떤 질서가 있습니까? 공간적 리듬, 시간적 리듬, 정신적 리듬, 이 세 가지는 리듬이면서 질서라는 얘기예요. 공간적 질서라고 하는 것은 모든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잘 정리되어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주로 이제 발도르프 유치원에서는 자연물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 시간적 질서, 요거는 일과가 규칙적으로 진행되는 것이고, 정신적 리듬은 이제 아이들이 마음의 안정을 찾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3년 동안 교사가 바뀌지 않고 아침마다 선생님과 만남의 시간을 갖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뒤에 보시면 발도르프 유치원의 특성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환경 구성, 너무너무 아름답게 자연물 중심으로 환경 구성을 하고 있고, 놀잇감 역시 미완성된 놀잇감, 자연물 놀잇감을 활용하고 있고, 자, 연령도 혼합 연령 구성이에요. 자, 발도르프는 우리나라의 생태교육하고 매우 닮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는 혼합 연령 학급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발도르프의 하루 일과를 보시면은 하루 일과에서 리듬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발도르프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리듬에는 공간, 시간, 정신적 리듬이 있습니다. 자, 시간적 리듬을 위해서 들숨, 날숨 이런 식으로 해서 일과를 굉장히 규칙적으로 이런 일과, 좀 외적인 일과, 동적인 일과, 정적인 일과 이런 식으로 리듬을 잘 맞추어서 구성을 하고 있고, 정신적 리듬은 아이들이 정신적 안정을 갖도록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담임교사가 3년 동안 바뀌지 않는다. 하루 일과가 삶의 리듬을 바탕으로 해서 구성된다. 그러면 아이들이 어떻게 하게 됩니까? 공동체 속에서 애들이 신뢰, 대인관계에 대한 신뢰, 세상에 대한 신뢰, 안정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저희는 이제 잠시 후에 다시 뒤에 4번부터 계속, 3번부터 계속해서 보도록 하실 거고요. 그리고 나서 계속 3번부터 계속 이제 보도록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요 문제도 계속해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계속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